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말씀 키노트의 Pastor 데이빗입니다. 오늘은 룻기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. 이에 시모가 가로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되는 것을 알기까지 가만히 앉아 있으라. 그 사람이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. 한 구절 읽어드렸습니다. 하나님이 일하시는 세계가 있고 사람이 일하는 세계가 있습니다. 사람이 일하는 세계에는 한계가 있고 그 능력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해결할 수 있는 범주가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 세계는 범주가 없고 능력이 무한되시며 정말 바다와 같은, 정말 하늘과 같은 큰 넓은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능력 아래에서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은 없습니다. 그러면 한 능력에 한계가 있는 우리 자신을 믿고 살 것이냐, 아니면 능력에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살 것이냐, 이 두 세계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정하셔야 됩니다. 내가 어느 세계 안에 살 것인가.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 두 세계를 구분 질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무엇이냐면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죄를 씻어보려고 노력해 보십시오. 아니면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해 보십시오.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해도 죄를 짓습니까? 안 짓습니까? 짓습니다. 그러면 어때요? 내 능력에는 한계가 있어 없어요? 있죠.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죄를 지었어요? 안 지었어요? 죄를 지으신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다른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 아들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. 우리와 다르신 분이기 때문에. 그리고 그분에겐 능력이 있기 때문에. 그러면 죄가 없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야 됩니까? 그 이유는 구약성경 레위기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일 년마다 한 번씩 번제를 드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 앞에 서서 소에게, 염소에게 죄에 대해서 안수를 하고 나면 그 염소를 번제단 뿔에서 잡아다가 번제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죄가 씻어지는 일들을 했었습니다. 근데 문제는 그렇게 번제를 하고 돌아가는 길에 또 죄를 지면 또 양을 사서 잡아서 와야 되는데, 그게 사실 양 한 마리가 작은 돈도 아니고 사람들이 점점 번제를 드리기를 귀찮아하고 부담스러워하고 잘 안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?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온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일 년 동안 지었던 모든 죄를 다 제사장 앞에서 백성들 앞에서 씻는 게 바로 대번제제입니다. 그때 사람들이 와서 다 같이 염소에다가 자기의 죄 때문에 안수를 할 수 없으니까 어때요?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번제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죄를 씻었습니다. 그게 이제 구약시대에 죄를 씻는 방법인데, 그러면 온 인류의 죄는 어떻게 씻어야 되겠습니까? 이때 나오는 게 누굽니까? 세례 요한이죠. 세례 요한이 온 인류의 대제사장이 되어서 누구에게 안수했습니까? 예수님에게 안수하심으로 말미암아서 흠 없는 제물을 잡아야 되는데 그 염소에 흠이 있으면 잡을 수 없다고 레위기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흠 없는 염소 누구였습니까? 태어나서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신 예수님. 사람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지 하지 아니하시고 성령으로 잉태하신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말미암아 온 인류의 죄를 다 씻었습니다. 그럼 여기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. 사람이 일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으로. 사람이 일해서는 죄를 다 씻을 수 있어요, 없어요? 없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는 일을 하셨어요. 누가 일하셨습니까? 내가 일했습니까? 예수님께서 일하셨습니까? 예수님께서 일하셨죠. 네. 신앙도 똑같은 거예요. 여기 나와 있는 룻기의 말씀처럼 시모가 가로되 내 딸아 룻아, 이 사건이 어떻게 되는 것을 알기까지 가만히 앉아 있어라. 넌 아무것도 하지 마라. 쉬어라. 믿어라. 누굴 믿더라? 그 사람 보아스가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, 그 사람 예수님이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, 그 사람 하나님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시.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야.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거야. 보아스가 일하시는 거야. 너가 하는 게 아니야. 이제는. 이제 그분을 믿고 쉬어라. 가만히 앉아 있어라. 아무것도 하지 마라. 라는. 너무너무 감사하죠. 이게 신앙이고 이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안식이며 평안인 겁니다. 은혜인 겁니다. 공짜로 받는 은혜인 겁니다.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. 이제 예수님께서 하시는 세계인 겁니다. 죄를 씻을 때도 어떻게 씻었습니까? 내가 뭘 잘해서 씻었습니까? 내가 연보해서, 내가 주의를 잘 지켜서, 내가 성경을 잘 읽어서, 내가 봉사를 많이 해서, 내가 회개를 열심히 해서, 기도 열심히 해서, 성경을 많이 읽어서 아니잖아요. 그렇게 해서 죄를 씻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. 이 세상에 한 명도 없어요. 누구도 그렇게 해서 천국에 갈 수 없어요.
우리가 한 건 뭐밖에 없어요? 숨쉬고 죄진 것밖에 없지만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안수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세상 죄를 지고 보라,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나와 있는 것처럼 세상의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으신 것처럼 이제 오늘날 나오미가 이야기하는 겁니다. 룻아, 넌 쉬어라. 가만히 앉아 있어라. 하나님께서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시리라. 예수님께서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시리라. 보아스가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시리라. 아멘. 여러분, 죄를 씻을 때도 내가 아무런 한 일이 없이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믿은 것처럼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구원을 받을 때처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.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겁니다. 하나님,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. 제가 어떻게 제 자식의 문제를 담당할 수 있겠습니까? 제가 어떻게 제 자식을 이끌어 줄 수 있겠습니까? 저는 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. 하나님, 내가 내 남편을 어떻게 이끌겠습니까? 하나님, 내가 내 아내를 어떻게 이끌겠습니까? 하나님, 내가 어떻게 내 부모님을 도와드리리까? 하나님, 내가 어떻게 내 부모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까? 내가 어떻게 이 직장 생활을, 어떻게 내 삶을, 내 문제를. 그래서 나오미가 이야기하는 겁니다. 가만히 앉아 있으라. 넌 쉬어라. 그 사람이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. 아멘. 너무 이 구절이 감사한 거예요. 올 한 해 정말 이 구절이 저를 이끌어 주시기만을 바라는 마음밖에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 절대 쉬지 아니하실 겁니다. 여러분 삶 가운데 반드시 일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. 어디 안에서요? 믿음과 은혜 안에서. 내가 내 죄를 씻을 때도 아무 한 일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사함을 받고 더 이상 죄인이 아닌 의인이 된 것처럼, 내가 의인 된 것이 믿음이고 은혜인 것처럼 앞으로의 내 삶 가운데서도 내가 뭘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가만히 앉아 있을 뿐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일하기를 시작하셨고 이 일이 끝나기 전까지는 쉬지 아니하실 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아멘.
아멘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말씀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